다음 연립 2차 부등식의 풀이는 1식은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마이너스 2보다 크고 3보다 작은 범위가 될 테고요. 2식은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니까 2차식을 근의 공식에다 넣어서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, 이 두 근을 통해서 2차 부등식을 다음과 같이 나타내고 수직선에서 1 마이너스 루트 2 이하, 1 플러스 루트 2 이상이 되죠. 2차 연립부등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얻어진 두 개의 영역을 하나의 수직선에 나타냈을 때 겹쳐지는 영역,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을 바로 다음과 같이 표현해서 나타내주면 됩니다. 부등식의 모양이 다음과 같이 A보다는 B, B보다는 C가 크다로 연속적으로 나와 있다면 이는 다음처럼 두 개로 분리해서 A보다 B가 크고 B보다 C가 크다 이렇게 해서 연립해서 풀어야 합니다. 지금 제시된 2차 부등식은 다음과 같이 두 개로 분리해서 그 다음에 정리를 해주면 각각 인수분해가 되네요. 그래서 이걸 통해서 각각의 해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고, 이 구해진 해를 수직선 위에 먼저 2식부터 마이너스 6 이상 1 이하, 그리고 1식은 마이너스 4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크다. 그렇다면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, 겹치는 영역이 바로 해가 되겠죠. 그래서 그 해를 다음처럼 나타내주면 됩니다. 이 부등식은 2차식으로 가득 차 있지만 결국은 두 개로 다음처럼 분리를 해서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그것의 해를 각각 구한 다음 연립부등식이니까 이 두 개의 해를 수직선에서 0보다 크고 2보다 작다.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같거나 크고 2분의 1 이하. 그렇다면 겹치는 영역이 바로 해가 됩니다. 다음 연립 2차 부등식에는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고 그것이 4 이하. 그렇다면 절대값을 풀으면 마이너스 4 이상 4 이하가 되고요. 두 번째 부등식은 마이너스 2를 양변에 곱해서 부호를 반대로 바꿔주고 부등호 방향도 반대로 바꿔줘야 되죠. 그래서 정리해주고 인수분해 해준 다음 해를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고요. 이를 수직선 위에 각각 나타냈을 때 바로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, 이것이 바로 해가 됩니다. 두 번째 연립부등식도 마찬가지로 절대값을 풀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5보다 크다면 마이너스 5보다 작아야 되고 5보다 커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인수분해가 되고요. 이렇게 해서 각각 해를 구하고 그 얻어진 해를 수직선 위에 나타냈을 때 바로 공통으로 접하는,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이 두 개가 나타나고 이것이 바로 이 연립부등식의 해가 됩니다.